네, 제가 오늘 슬라이스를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골퍼분들께서 또 그리고 이제 특히 입문하신 분들, 네, 그런 분들께서 이 슬라이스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아이언도 고민이신 분들이 많겠지만 특히 긴 클럽, 네, 뭐 우드나 드라이버 같은 클럽을 이제 치기 시작을 했을 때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 슬라이스를 고치려고 아무리 노력을 하고 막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를 해봐도 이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오늘 그 슬라이스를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네, 집중해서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슬라이스가 날 때 왜 슬라이스가 나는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해요. 네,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음.
공을 칠 때 머리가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몸이 먼저 나간다 뭐 이런 얘기.
네.
네, 맞아요. 머리가 앞으로 나가고 또 이제 몸 전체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게 되는 실수를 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오시는 거세요.
음.
자, 몸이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얘기 들어보시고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공을 칠 때 백스윙은 오른쪽으로 들어서 왼쪽으로 힘을 쓰다 보니까 네, 몸이 이렇게 왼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공을 좀 더 세게 치고 싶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몸에 버티는 힘이 없다 보면은 공을 칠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힘을 쓰다 보니까 머리가 나가서 몸이 나가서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다른 이유 한 가지, 요게 되게 중요한데요. 백스윙입니다.
음.
백스윙을 잘못 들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어요.
어.
음.
네, 첫 번째는 뭐냐면 백스윙을 시작할 때 시작할 때부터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음.
백스윙을 시작하는 순간 손이 돌아가면서 헤드가 열리게 되면은 그대로 다시 되돌아왔을 때는 당연히 헤드 페이스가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신경 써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냐면 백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클럽 헤드가 머리 쪽으로 튀어나오는 네, 크로스오버가 나오게 되면은 슬라이스가 날 수 있어요.
음.
음.
크로스오버.
네, 여기서 크로스오버를 딱 하게 되면은 지금 그립의 끝이 제 등 뒤쪽을 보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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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다운스윙을 하려고 했을 때 머리가 나가지 않고 제자리에서 스윙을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색한 동작이고 그런 동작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네.
자, 이렇게 크로스오버가 된 상태에서는 공을 치려고 했을 때 몸이 왼쪽으로 나가면서 힘을 써야 이 클럽을 그래도 좀 끌고 내려오기가 좀 자연스러워요.
음.
네.
그래서 크로스오버가 되면은 거의 몸이 앞쪽으로 나가면서 네, 슬라이스가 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바른 백스윙 궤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바른 백스윙 궤도 같은 경우는요, 백스윙 올렸을 때 그립의 끝이 공을 향해 있는 상태를 연장으로 쭉 뒤로 넘어가 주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머리 앞쪽으로 나오고 있지 않고요.
음.
그립의 끝이 등 뒤를 찍고 있기보다는 몸 앞쪽을 찍고 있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는 머리 위치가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회전이 돼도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오기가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네.
그래서 크로스오버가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머리가 앞쪽으로 나가면서 슬라이스가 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나 슬라이스 공이, 슬라이스가 좀 나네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 때 헤드 페이스가 열리지 않는지 또는 크로스오버가 돼서 머리가 앞으로 나가지 않는지 점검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요 크로스오버를 또 이제 여러분들께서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오.
네.
네.
이제 앞, 앞 시간에 이제 서하경 프로가 되게 좋은 내용을 얘기해 줬었는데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주는 느낌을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저도 요 크로스오버를 교정하는 데는 이 내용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백스윙을 할 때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주는 느낌, 그러면서 동시에 그립의 끝이 공이 있는 라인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훨씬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공을 똑바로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공을 한번 쳐볼 텐데요.
네.
첫 번째는 크로스오버가 돼서 공을 쳐볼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제자리에서 올바른 백스윙 top으로, top에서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로스오버 된 동작.
네, 크로스오버 되는 느낌.
음.
아우, 슬라이스가 나야 되는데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오히려 공이 좀 왼쪽으로 갔네요.
네네. 음.
제가 한 번 더 공을 쳐볼게요.
네.
네.
네, 이게 사실은 저한테 익숙한 동작이 아니라,
음.
그래서 잘못된 동작을 또 갑자기 하기란 또 쉽지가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맞아요.
않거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앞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높이 공이 뜨고 오른쪽으로 가시는, 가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밀리면서.
네.
자, 이번에는 제가 그립의 끝이 공을 향하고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주는 느낌으로 제가 백스윙을 해서 공을 쳐보도록 할게요.
네. 아, good shot.
오, good shot.
네, 이렇게 백스윙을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치시게 되면은 네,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공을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지금 이렇게 알려드린 내용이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고요.
네.
두 번째 이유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뭐냐면 클럽 헤드가 몸을 쫓아오지 못해서 열리는 거.
어.
어.
요런 연습, 요런 경험 해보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음.
어, 만약에 회원님이 이제 공을 쳤는데, 어, 회원님 지금 슬라이스가 공이 나셨는데 어, 왜 그런 것 같아요? 이러면은 어, 클럽 헤드가 몸을 못 쫓아왔어요.
음.
그래서 슬라이스가 났어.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그러면 그럼 몸을 안 써야 되나? 몸을 덜 써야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조금 잘못된 방법이에요.
네.
자, 어떤 거냐면 몸을 많이 돌리면 클럽 헤드가 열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사실 이 몸을 돌리는 동작은 헤드 페이스를 닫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아.
네, 스윙을 했을 때 몸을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동작은 헤드 페이스 닫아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왜 몸을 돌리고 채가 못 따라오는 현상이 생기는 것이냐면 바로 이 배치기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어.
왼쪽으로 몸을 돌렸을 때 배치기 동작이 나오지 않고 숙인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이 된다면 네, 헤드 페이스는 열려서 맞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근데 백스윙 올려서 왼쪽으로 몸을 돌리려고 했을 때 배치기 동작이 나오게 되면은
아.
네.
보시게 되면은 채는 위에 있는데 몸만 돌고 있죠.
네.
그렇죠.
네, 요렇게 과도한 분리 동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
그래서 몸은 왼쪽으로 회전하고 채는 뒤에 머물러 있는 몸 따로 채 따로 도는 동작이 나오게 되세요.
음.
어.
음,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허리의 각도는 연결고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결고리요.
네, 기차가 움직이는데 연결고리가 잘 연결이 돼 있으면 기차가 같이 움직이겠죠.
네.
근데 연결고리가 헐거워져서 뭐 풀리거나 아니면 끊어져 버리게 되면은 기차는 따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네.
네.
이 숙여져 있는 허리 각도가 그런 역할이에요. 허리가 각도가 그대로 숙여져 있게 되면은 백스윙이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몸을 회전을 했을 때 클럽 헤드가 너무나도 잘 따라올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스윙을 했을 때 이 허리 각도가 펴지면서, 펴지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과도하게 분리가 이루어지면서 클럽 헤드가 몸을 쫓아오지 못해 열려 맞는 동작이 나오는
네.
음.
겁니다.
아, 그렇군요.
요것을 다시 정리해 보자면 몸을 돌리기 때문에 헤드 페이스가 열린 것이 아니고 몸이 일어났기 때문에 헤드 페이스가 열린 겁니다. 그래서
아하.
아.
여러분들께서는 아, 나 자꾸 클럽 헤드가 몸을 안 쫓아와, 나 이제 몸 안 쓰고 팔로만 공 칠 거야, 이러신 분들께서는 그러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음.
자꾸 더 숙인 상태에서 몸을 돌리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헤드 페이스, 아, 클럽이 몸을 잘 쫓아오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니, 그 저기 저 같은 경우는 그 라운드 갔을 때 좀 컨디션이 좋은 날 드라이버가 좀 잘 맞는 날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
음.
자, 그럴 때 좀 욕심이 나잖아요.
네.
그러면 약간 힘이 들어가요. 막 세게 치고 싶어서 한번 쫙 치면은 백 퍼센트 슬라이스입니다.
어. 네. 슬라이스.
거의 제가 볼 때는 요 같은 맥락인가요?
맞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고, 그렇게 경험을 해봤고 보시는 분들께서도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할 텐데요.
네.
아, 이번에 한번 파파이브니까 또 페어웨이도 넓으니까 한번 멀리 쳐봐야지 하고서 딱 쳐면은 공이 쫙 기가 막히게 슬라이스가 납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정말 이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텐데 같은 맥락이에요. 공을 세게 치고 싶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허리 각도가 잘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스윙을 잘 하다가 한번 세게 쳐봐야지 하는 순간 몸이 확 이렇게
네. 어.
아하.
일어나 버리는, 확실하게 몸은 먼저 돌리고 채가 뒤따라가게끔 해야지 라고 하다가 몸이 확 일어나 버리면서 힘을
덤비는구나. 네.
어.
썼을 때
음.
네.
잘못된 힘을 써서 연결고리가 끊어지면서 좀
음.
음.
슬라이스가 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제가 한번 이제 좀 동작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네.
이번에는 한번 배치기 동작을 하면서 공을 쳐보고 또 올바른 동작으로 허리 각도를 잘 유지해서 한번 또 공을 쳐보겠습니다.
네.
네.
아, 저는 배치기를 했던 거네요.
자,
어.
공보다 제가 멀리 나가겠더라고요, 가끔.
배치기 많이 하시죠.
예.
많이 흔히들 하시는 실수가 이제 배치기.
어, 맞아요. 아, 기가 막힌 또 슬라이스가.
슬라이스가 오비네요.
맞아요.
<laughs>
이렇게 좀 잘 쳐보려고 세게 쳤을 때 이렇게 좀
네.
네.
너무 허무한 샷들이 많이 나오죠.
네.
자, 이번엔 제가 한번 허리의 각도를 잘 유지해서 공을 쳐보도록 할게요.
어.
어, 지금 센서도 놀라가지고,
어, 정말 놀라서.
네.
예.
아, 정말 요거 이제 저의 이백구십 미터 거리 나오는 샷이었는데
나
아이고, 아까워라.
지금
아깝다.
예.
센서가 아, 좀 도 이렇게 따라주질 않네요. 아, 제가
어, 스윙은 정말 그랬어요.
네네네.
음.
맞아요. 그래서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스윙을 할 때 이렇게 허리 각도를 계속 유지하려고 해주시면 네, 클럽 헤드가 몸을 쫓아오지 못하는 이런 허무한 샷은 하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기억하셨다가 슬라이스 쉽게 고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아, 우리 앞서 서하경 프로의 레슨도 치킨윙을 고치는 방법이었는데 원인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네. 음.
원인을 아, 무조건 뭐 채가 안 따라왔어, 아, 뭐가 좀 이상해, 몸이 돌았어, 그냥 무작정 이렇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한 원인 파악을 하셔야 여러분들 슬라이스 탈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네. <laughs>
자, 박형준 프로 수고하셨고요.